Hi guys! 고나고입니다. 저는 진짜 DJI가 좋아요. 이유는 명백하게 신제품을 어느 회사보다도 적극적으로 꾸준히 빠르게 자꾸 출시해주니까 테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것보다도 신나고 재밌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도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DJI 미니 파이브 프로. 미니 시리즈는 지금까지 입문용 초경량 드론이라는 이미지가 강했고 또 실제로도 드론 촬영을 취미로 시작하려고 알아보게 되면 따지면 따질수록 결국 DJI 미니로 돌아오게 될 정도로 가성비와 입문자를 위한 편의성이 정말 좋은 드론입니다. 특히 이백사십구 그램 미만의 무게 덕분에 규제에서도 조금 더 자유롭다는 점이 입문자들에게 더 좋았는데요. 그런데 이번 DJI 미니 파이브 프로는 정말 아슬아슬하게 기존의 아이덴티티를 지키면서도 또 완전히 다른 방향성을 갖고 있는 제품이 되어버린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게 바뀐 부분도 있습니다. 전작인 미니 포 프로와 비교를 해보면서 미니 파이브 프로의 달라진 점, 그리고 실제로 드론 유저 입장에서 이런 변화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직접 사용해본 후기 오늘 공유할게요. 어디까지나 촬영용 드론이니까 먼저 카메라 센서부터 보겠습니다. 미니 포 프로는 일 점 삼분의 일 인치 씨엠오에스 센서 사천팔백만 화소였는데 이번 미니 파이브 프로는 무려 일 인치 씨엠오에스 오천만 화소 센서가 들어갔습니다. 미니 시리즈 최초로 일 인치 센서가 탑재가 된 건데 기존에 DJI 제품군에서 이미 일 인치 센서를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많고 또 저도 실제로 간편한 촬영에 사용을 하고 있는 오즈모 포켓과 액션 시리즈 이런 카메라들하고도 이제는 함께 섞어 쓰기에 화질과 개조 모두 충분한 수준이 됐습니다. 여기에 이십사 밀리미터 기본 렌즈 플러스 사십팔 밀리미터 줌 망원 렌즈를 동시에 지원해서 두 배 줌 촬영도 가능해졌고요. 더 상위 기종에서는 카메라 모듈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여러 화각을 지원을 하는데 미니에서는 그렇게 하지는 못하더라도 두 배 줌 지원을 함으로써 드론 촬영에서 좀 더 다양한 화각을 섞어 쓸 수 있게 된 거죠. 영상은 포케이 육십 프레임 에이치디엘 촬영 그리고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슬로우 모션까지 지원을 합니다. 다이나믹 레인지는 열네 스톱으로 확장이 됐고요. D-Log M과 에이치엘지까지 지원을 해서 색보정 유연성도 훨씬 커졌어요. 특히 동일 센서를 사용한 제품들이 있고 이미 D-Log M의 원본을 만져본 경험이 있다 보니까 미니 파이브 프로의 영상도 쉽게 후반 보정을 거쳐서 사용하기에 용이해져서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짐벌의 구조도 달라졌더라고요. 기존 미니 포 프로도 카메라 모듈을 회전해서 true vertical 촬영이 가능했었어요. 세로 포맷의 영상이 많다 보니까 그때도 아, 유용하게 써먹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번에는 더 나아가서 이백이십 도 롤 회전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인셉션 같은 고자유도 시네마틱 연출이 이 미니 드론에서도 가능해진 거죠.
이번에 안전성도 크게 올라갔습니다. 미니 포 프로는 전방위 비전 센서에 하향 아이알만 지원을 했는데 이번 미니 파이브 프로는 여기에 더해서 전방 라이다 센서까지 추가됐습니다. 국내 법규상 드론 입문자가 야간에 비행하는 일은 정말 지극히 드문 일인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라이다 센서를 통해서 조도 확보가 안 되는 그런 환경에서까지도 장애물 감지가 가능해진 만큼 능숙한 비행이 아직은 좀 힘든 입문자들에게는 더 개선된 비행 안정성을 제공할 수 있게 됐어요. 이번에 그리고 비행 성능도 강화됐습니다. 비행 시간이 표준 배터리가 삼십육 분이고요. 플러스 배터리는 오십이 분. 그러니까 미니 시리즈 중에서 가장 긴 시간이라는 건 뭐 말할 것도 없고 상위 기종보다도 훨씬 길어요. 제가 뒤에서 따로 언급을 하겠지만 기존 미니 포 프로는 어떻게든 이백오십 그램 미만으로 규제 친화적인 드론으로 만들고자 한 게 명확한 모델이었는데 이번에는 이번 미니 파이브 프로는 그것보다는 좀 더 촬영과 비행 스펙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이런 변화도 가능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의성 개선도 눈에 띄는데 내장 저장 공간이 이 기가에서 사십이 기가로 늘어났어요. 아주 아주 긴 촬영이 아니라면 드론 특성상 에스디카드 따로 없이도 넉넉히 촬영을 할 수 있을 정도라서 이 부분 되게 편했습니다. 무선 영상 전송은 오포 플러스 시스템을 사용하고 여기에 추가로 와이파이 식스까지 지원해서 전송 속도가 크게 늘어났고 또 드론 전원이 꺼져 있는 상황에서도 앱을 통해서 영상 원본을 확인하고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하드웨어 관점에서 변경점들을 정리해봤는데요. 전작도 사용을 해본 입장에서 제가 이번에 기회가 될 때마다 미니 포 프로를 대신해서 메인으로 사용을 해봤는데 실사용 입장에서 미니 파이브 프로를 메인 촬영용 드론으로 사용을 한다고 했을 때 느낀 가장 인상적인 포인트 딱 세 가지 꼽아봤습니다. 가장 와닿는 건 역시 촬영 결과물이겠죠. 미니 포 프로는 어쩔 수 없는 미니 시리즈가 맞는 게 촬영본을 열어서 제가 사용하기 위해서 다른 미러리스의 촬영본들과 나란히 붙이면 확실히 색 정보도 그렇고 계조도 플랫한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이번 미니 파이브 프로는 일 인치 센서 탑재로 물리적인 사이즈도 상당히 커졌고 제가 그동안 편하게 사용해왔던 포켓쓰리가 조도만 충분하다면 full frame 미러리스와 나란히 써도 크게 튀지 않는 마지노선이었는데 직접 원본을 만져보면 포켓쓰리에서 경험했던 일 인치 원본의 보정 경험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특히나 암부와 명부 차이가 큰 항공 촬영에서 센서의 변경으로 인한 계조 향상과 컬러 복원력에서 큰 차이가 나거든요. 물론 매빅 시리즈가 있죠. 상위 기종의 더 큰 센서가 물론 더 좋겠지만 작고 가벼운 기동성을 생각하면 이 정도면 되겠다. 딱 그 선까지 올라온 것 같아서 좋았어요. 다음은 기존에 촬영할 수 없었던 촬영이 가능해졌다는 관점에서 새롭게 바뀐 짐벌이 저는 인상적이었습니다.
기존에도 제가 언급한 것처럼 세로 촬영은 가능했지만 이제는 촬영하면서 부드럽게 회전하는 장면을 촬영할 수 있게 됐다는 점. 이게 좀 빠르게 드론이 비행하면서 화면이 회전하게 되면 역동적인 느낌을 줄 수 있기도 하고요. 특히 세로 포맷을 이용하는 에스엔에스에서는 빠르게 뭔가 이렇게 시선을 좀 잡고 영상을 지속적으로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요소가 중요한데, 같은 샷이라도 이런 inception shot이 하나가 딱 포함되어 있으면 초반에 시선을 사로잡는 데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찍다 보니까 아, 나무가 굉장히 울창하게 마치 터널처럼 길을 예쁘게 감싸고 있는 그런 길이 경주에 있는데 벚꽃이 예쁘게 폈을 때 그 사이를 싹 날아가면서 짐벌이 회전하면 아, 진짜 너무 예쁘겠다. 정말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번에 촬영하는 내내 가장 좋았던 건 뭐 뭐니 뭐니 해도 드론은 비행시간 늘어난 거, 이게 최고죠. 촬영하고 싶은 장소까지 이동도 해야 되고 가서도 앵글을 잡느라 이렇게 좀 저렇게 만져보면서 고민도 해야 되고 또 이동 동선도 한 번에 딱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서 비행시간이 늘어난다는 것은 편의성뿐만 아니라 결과물에도 영향을 줄 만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플러스 배터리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비행시간이 오십이 분으로 이렇게 되면 정말 크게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드론을 날리다 보면 확 체감이 되는 부분이라서 이 정도가 되면 기존의 배터리 두 개의 분량을 하나로 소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DJI 미니 파이브 프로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구매 목적인 결과물 관점, 그리고 비행의 편의성, 플러스 기존에 촬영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앵글까지 촬영할 수 있게 해줄 수도 있다는 점에서 확실한 가치를 제공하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론적으로 미니 파이브 프로는 여전히 규제에서 자유로운 드론의 아이덴티티를 아슬아슬하게 유지하면서도 동시에 긴 시간 비행 가능한 옵션까지 열어둔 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백오십 그램이 넘지 않는 초경량 드론 기준은 많은 나라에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무게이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드론 촬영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서 아마 이거를 디제이아이에서도 포기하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대신 이거를 미니 시리즈에서 그대로 갖고 가면서도 동시에 작고 기동성 좋은 미니에서 더 나은 화질과 더불어 더 긴 비행 시간을 선택하고 싶은 그런 사용자들에겐 오히려 선택할 수 있는 아주 그냥 시원한 추가적인 옵션이 생긴 거기 때문에 사실 미니가 이제 더 이상 온전히 입문용 드론이라기보다는 그냥 항공 촬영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가장 가성비 좋은 제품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긴 배터리 시간, 즉 긴 비행 시간은 정말 중요한 요소인데, 하지만 미니로 입문을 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저는 이백사십구 점 구 그램에 딱 맞춘 일반 배터리 버전을 쓰라고 하고 싶어요. 그래야 첫 드론을 뭔가 사전에 준비를 해야 하는 복잡한 준비, 복잡한 제품이라고 느끼지 않고 더 즐겁게 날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조금 더 욕심을 내고 싶은 분들이라면 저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드론 촬영에서는 항상 더 조심을 하는 편이 좋기 때문에 일단 국내에서 비행을 한다면 원스톱 민원을 통해서 사전허가 신청을 하고, 그러면 주간 비행은 무리 없이 반드시 허가가 나는 편이라서 이 사전 신청 과정이 습관만 된다면 대단히 어려운 일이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도 있으니까, 그렇다면 더 욕심을 내서 더 긴 비행 시간을 갖고 내가 이 기동성 좋고 작고 어, 화질도 충분히 올라온 이번 미니로 좀 더 오래 드론을 사용을 해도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욕심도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새로운 미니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도 다양하게 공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재밌는 제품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Bye guys!